와, 사람 사람 쏟아지는 거 봐. <laughs> 낙하! 삼, 이, 일. 지금 지금 나머지 두 대, 나머지 나머지 세 대인가 두 대인가 올라가 있나요 지금? 여기는 알파, 여기는 알파, 브라보, 감마. 어디까지 올라가 있나? 성층권이에요 이미? 오케이, 올라, 올라가자 올라가자. 곧 올라갈 거야. 이거 올라가는데 여기서부터 시간 좀 걸리거든? 좀 높이 올라오면, 좀 높이 올라오면은, 와, 와, 로스산토스 한눈에 다 보인다. 와, 좀 더 올라가자. 자, 준비하시고, 이거 연습이, 일단 연습, 일단 연습이에요, 이거. 자, 합니다. 삼, 이, 일, 낙하! 낙하하세요, 낙하하세요! 아직 펼치지 마시고, 낙하산은. 낙하산 펼치지 말고 서로 만나봐, 좀. 서로, 서로 만날, 만나봐. 와! 와! 뭐야, 뭐야! 사람들 인대로 모여, 모여! 사람들 인대로. 나 있는 이쪽으로. 와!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제가 오더하겠습니다. 삼, 이, 일 하면 또 펼쳐주세요. 삼, 이, 일, 펼쳐! 와! 공항으로, 공항으로! 와! 공항, 공항 쪽으로, 공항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낙하산! 와, 많다, 많아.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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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laughs> 와, 진짜 무슨 공수부대, 공수부대 같네. 와, 무지개 빛 낙하산 이쁘다. 아, 좀, 좀 모여있으면 더 이뻤을 것 같은데. 우후! 자, 이거 이제 조심히 착륙 조심히 하시고, 나 떨어질 때, 떨어질 때 죽지 마시고, 그대로 다시 한번 연습했으니, 연습했으니까 다음에 좀 더 완벽하게 합시다.
어? 낙하산 피고 있으면 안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낙하산, 낙하산 폈는데 왜 죽냐? 자, 그러면은 다시 바로, 이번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사, 바로 사고밥 탑승해주세요. 바로 타주세요. 아무거나 색깔 마음에 드는 걸로, 다 다른 건데 색깔 마음에 드는 걸로 탑승해주세요. 나 검은색 타, 나 검은색 타야지. 검은색 이쁘다. 음. 색깔 마음에 드는 걸로 각자 탑승해주시고, 이번에 다섯 대야? 오케이, 다섯 대로 가자. 음. 와, 멋있다 진짜. 아, 진짜 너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진짜 이런 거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마워. 아, 진짜 너무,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은 자, 신호 드리겠습니다. 쓰리, 투, 원, 낙하! 낙하, 낙하! 제일 큰 경합고로 갑시다. 와, 사람, 사람 쏟아지는 거 봐. <laughs> 낙하! 삼, 이, 일, 펼쳐! 야, 갑시다, 갑시다, 격납고로. 밀배, 밀배 가자, 밀배! 밀배 가자! 야, 이, 야, 석양까지, 여기가 석양까지. 너무 완벽하다, 너무 완벽하다. 가자, 가자, 밀배로. 다, 우리 모이는, 우리 모이는 곳은 제 방송화면 보고, 제 방송화면 보고 모여, 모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지금, 야, 지금 밀배 안 오는, 밀배 안 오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야, 이거 내, 이거 내릴 때 뭐 눌러야 된다, 뭐 눌러야 된다 그러지 않았나? 이거 내릴 때 뭐 눌러야 안 죽는다 그러지 않았어요? 시프트? 오케이, 오케이. 땅에 닿기 전에 시프트를 눌러야 안 죽는답니다, 여러분. 자, 일단 제일 큰 격납고 안쪽으로 저 따라와 주세요. 자, 오케이. 자, 무기 들어, 무기 들어. 자, 저 이쪽으로 오세요, 다들. 다들 여기 집결, 집결. 와, 자, 앞으로, 앞으로 조금, 앞으로 조금씩 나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야!